그거는
저 저쪽에 베란다 그 누수도 좀 한번 봐줄래요?
베란다 누수요?
네, 저쪽 세탁실 베란다.
어, 한번 볼게요.
예.
근데 바, 당장은 수리 못할 수도 있어요.
왜요?
아니, 일정이 다 있으니까.
아.
욕조 배수구 수리, 욕조 하수구 트랩 수리 업체입니다. 이렇게 망가진 거를 교체했습니다. 옆에 타공하지 않고 수리합니다. 절단하지 않고 수리가 가능합니다. 욕조 수리하러 왔습니다. 이 집 욕조는 이렇게 대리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욕조 옆에를 절단을 하기가 힘든 구조예요. 욕조 옆면 절단 없이 배수 교체 수리하고 오 년 무상 서비스까지 해드리니까 믿음이 가실 겁니다. 욕조 수리, 욕조 배수구 교체 수리, 욕조 배수구 빠짐 수리 가능합니다. 욕조 수리 현장입니다. 욕조 수리 옆에 절단하지 않고 수리해드렸습니다.
뭐 손댄 건 없어요?
아, 봐야죠. 에이, 수리. 아휴. 욕조 배수가 이렇게 길대?
인터넷에서 시켜갖고 온 거예요.
욕조 수리하러 왔습니다. 욕조가 또 왜 이렇게 생겼... 이거 이거 뭐 누가 지금 만지는 손댄 거예요?
아니, 손댄 건 아니고.
예.
아니 뭐 이거를
욕조 수리하러 왔습니다. 일반 욕조가 아니네요. 특수 욕조예요. 욕조 수리 옆면 절단하지 않고 수리 진행합니다. 이렇게 생긴, 생긴 욕조도 수리가 가능합니다.
욕조 수리하러 왔습니다. 욕조가 고장났네요. 아. 음, 절단 없이 진행합니다. 욕조 수리. 네, 에어컨 실외기 뒤쪽으로 오는 거니까 그쪽으로 못 오게끔만 처리해 드릴게요. 청소 거기 알 제거하고. 네, 무슨 말씀인지. 어머.